제 전자책을 사신 분들에게 보답하는 의미로 만드는 거 알려드릴게요. 헤이진 플립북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외국에서 유튜버들이 올린 내용은 많은데요. 아니, 우리나라 유튜버들이 올린 거는 별로 없더라고요. 어렵진 않은데요. 처음 보는 사이트다 보니까 당황하실 것 같아서 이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heyjin.com이라고 들어가시면 회원가입하라고 나와요. 그러면 거기서 이메일로 등록을 하셔서 회원가입을 하시면 되고 편하게 구글로 회원가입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로그인을 하시면 지금 보이는 이런 화면이 나와요. 이 상태에서 우클릭해서 번역을 누르시면 한국어로 번역이 되는데요. 한국어로 번역한 거 보여드릴게요. 플립북 메이커. PDF를 flipbook으로 무료로 전환하세요. 광고도 없고 다양한 페이지 넘기기 효과로 자유롭게 맞춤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공유, 다운로드 또는 embed해서 멋진 잡지, 카탈로그, 브로셔, 보고서, 레스토랑 메뉴 등을 제작해 보세요. 되어 있고 여기에다가 PDF 내 전자책을 업로드하면 flipbook처럼 됩니다. 플립북이 뭐냐면요. 클릭하면 이렇게 책이 넘어가는 게 보이시죠? 예, 입체감 있고 전자책을 전자책스럽게 볼 수 있는 장치입니다. 실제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넘기면 책이 넘어가는 것처럼 보여서 굉장히 입체적이죠. 근데 이런 건 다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거라서 우리의 전자책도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제 전자책 사주셨잖아요. 그 전자책을 여기 업로드를 할게요. 그러면 제 파일에서 가지고 와서 제가 만든 전자책 17탄이거든요. 개정판 한번배워서 평생 써먹는 전자책 만들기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가면 무료 것도 장점이고요. 좀 무료인데도 사이트가 속도감이라든지 구성이 직관적이고 좋아요. 좀 아쉬운 건 헤이진이라는 로고가 나와서 우리처럼 도전 정신이 좋은 분들이 빨리 알아차리기 좋다. 그리고 밑으로 내리면 이 플립북 메이커에 대한 장점이 있어요. 예. 이런 게 플립북 메이커다. 무료다. 대화형 출판물을 책을 만든 PDF 파일을 여기 PDF 파일에 링크도 넣을 수 있고 오디오도 넣을 수 있고 웹 주소도 같이 embed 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을 링크와 QR코드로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아래 이렇게 이런 예시가 나와 있고요. 이거 번역으로 한국어로 번역해서 빠르게 되실 거예요. 그 사이에 됐어요. 그래서 제목 선택사항이거든요. 선택사항은 그냥 넘어가세요. 페이지 효과, 잡지, 책, 앨범, 공책, 슬라이더. 저는 책으로 할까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지금 업로드한 파일들이 이렇게 보이시죠? 넘어가면서 이렇게 flipbook이 됩니다. 이렇게 하고 이걸 플립북 공유를 누르시면 이렇게 링크가 생기고요. 이 링크를 QR코드로도 만들 수도 있고요. 이메일에 첨부하실 수도 있습니다. QR코드로 만들어 볼까요? 이게 제 전자책의 QR코드죠. 아무한테나 보여주면 안 되겠죠? 결제하신 분에게만 보여드려야겠죠? 이걸 또 이메일로도 이미지 이렇게 만드실 수 있고요. 와, 좋은데요? 링크가 있는 이미지 복사. 이걸 클릭하면 네이버에서 제 전자책을 사시는 분들에게 이런 식으로 발송이 되도록 해야겠습니다. 공유하다. 이미지도 다운로드하고 보면은 컴퓨터에 다운이 됩니다. 요 링크가 있는 이미지 복사를 해서 우선은 저는 나에게 카톡하기로 먼저 보내놓고요. 링크도 복사해놓고 링크 생성하면 이렇게 온라인 플립북이 나오고요. 이건 오늘 제 전자책을 구매하신 분들한테 이 영상을 embed 해드릴 거고 이 embed한 전자책을 메일로 보내드릴 거예요. 여기 화살 클릭하면 책 넘어가는 것처럼 보이죠? 종이책 넘기듯이 음향 소리도 나고요. 페이지가 넘어가는 이미지여서 정말 책을 보는 것 같습니다. 요게 제가 지금 판매하고 있는 전자책이고 이거 전자책 만드는 방법에 대한 전자책이니까 마지막에 이 embed한 방법을 또 추가해서 업데이트를 할 예정입니다. 요거 하다 보니까 마지막에 요 판권 양식을 업데이트 안 한 게 보이네요. 이렇게 항상 하나씩 빈틈이 있습니다. 요건 또 수정해서 같이 업로드 하겠습니다. 제 전자책을 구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매해 주신 분들한테 드리는 선물입니다. 감사합니다.